안녕하세요. 자, 크는아이 유아체육 강사 에너지입니다. 우리 친구들 잘 있었나요? 자, 이번 주도 우리 원에서 놀아요. 또 새로운 놀이에 대해서 또 에너지 선생님이 알려줄 건데요. 또 어떤 놀이인지가 기대되지 않나요, 친구들? 좋아요. 그러면은 에너지 선생님하고 인사부터 하고 우리 또 체조하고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 자, 그러면 인사부터 할게요. 자, 자리 타고, 자, 그렇지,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리 타고 배꼽손하고, 자, 안녕하세요 인사 시작. 안녕하세요. 잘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신나는 체조를 할 거예요. 허리, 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흔들흔들 체조부터 한번 해볼게요. 준비. 자, 흔들흔들 체조 시작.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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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조 시작한다. 하나, 둘, 셋, 넷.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소리를 더 랄랄랄랄랄랄라 으쓱으쓱으쓱으쓱으쓱으쓱 어깨를 올려요. 으쓱으쓱으쓱
엉덩이를
실룩실룩실룩실룩 모두 함께
실룩실룩실룩실룩
머리도 함께 모두 함께 조금 더 빠르게 이제 높이
시작!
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높이 높이 뛰고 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높이 높이 뛰고 떼구르르 구르고 떼구르르 구르고 벌떡 일어나서 떼구르르 구르고 떼구르르 구르고 벌떡 일어나서.
와, 잘했어요. 자, 숨쉬는. 자, 바로 다음 우리 <laughs> 키가 쑥쑥 잘 자라 붙어서 체조할게요. 어깨 위에 손. 자, 키가 쑥쑥 잘 자라. 키가 쑥쑥 잘 자라.
키가 커 키가 커
머리 쑥쑥 잘 자라.
건강해 건강해 좋아 친구 붙어서 친구들.
버스. 자, 우리 반짝반짝 반짝반짝.
눈방울 잘 보여 잘 보여. 내 머리 똑똑해 똑똑해.
버스.
알았어 우리도 닮아볼까.
그렇지. 달리기.
멀리 멀리 붙었을 점프를 높이 높이 멋지게 날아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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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함께 하늘 세상 신나게 뛰어보자.
잘해. 한 번 더. 달리기.
점프를 높이 높이 멋지게 날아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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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화이팅.
신나는
잘해. 띠용, 띠용. 자, 잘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체육하는 자리에 한번 앉아볼까요? 자, 오늘 소개해줄 도구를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너지 선생님 뭘 준비했을까? 짜라라라라. 좋았어. 자, 에너지 선생님이 오늘 준비한 것은요, 짜잔! 오잉? 짜잔! 두 가지 색깔인데 어떤 색깔을 써보지? 이런. 자, 에너지 선생님 파란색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아마 두 가지 색깔의 이 동그라미를 보고 있을 수도 있는데요. 자, 오늘 선생님이 가지고 온 게 뭘까요? 어디에 쓰는 걸까? 자동차 바퀴인가? 대굴대굴대굴 대굴대굴대굴. 아니면 자동차 운전대일 수도 있겠네. 아니면 맛있는 피자? 자, 오늘 선생님이 가지고 온 거는요, 그래요, 맞아요, 색깔 동그라미를 가지고 왔어요. 오늘은 이 동그라미로 한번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아볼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일단 예쁘게 아빠다리하고 멋있게 앉아있는 친구들부터 우리 선생님이 나눠주실 거예요. 자, 누가 예쁘게 멋있게 앉아있나? 항상 질서를 잘 지켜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우리 예쁘게 앉아있는 친구들부터 아마 선생님이 나눠주셨을 겁니다. 자, 아직 안 나눠줬으면은 일시정지하고 다 나눠준 뒤에 재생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우리 다 나눠줬다고 생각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우리 친구들 앉아서 자, 천천히 해볼게요. 자, 처음에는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변신을 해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변신은 모자를 써서 짜잔! 자, 이번에 모자로도 변신할 수 있어요. 자, 모자를 쓰고 자, 떨어지지 않게 오, 자, 예쁘게 한번 모자도 써보고. 자, 머리에는 너무 싫어요, 선생님. 맞아요, 머리에는 모자처럼 아주 편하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이번엔 두 번째, 손바닥을 높이 들어서 앉아서 높이 들어보기. 우와, 천장까지. 이야, 안 되겠어. 높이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러면 더 높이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그럼 바로 발바닥에 올려서, 자, 한쪽 발이 아니라 두 쪽 발로 다. 자, 이렇게 에너지 선생님처럼 발바닥으로 호이!
짜잔! 자, 이렇게 발바닥으로 들고 10초 동안 버티기! 자, 셀게요. 10, 9, 8, 7, 6. 잘하고 있나요? 5, 4, 3, 2, 1. 땡! 우리 친구들 잘했습니다. 자, 이제 한번 또 앉아서 할 수 있는 이런 놀이가 있어요. 자, 잘 보면은 우리 아주 아주 맛있는 피자처럼 생겼죠, 친구들. 맞아요. 지금부터 에너지 선생님이랑 한번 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일단 바닥에 내려놓고 우리 피자를 하려면은 맛있는 빵 반죽을 그래요, 만들어야 돼요. 자, 일단 손바닥을 비비고 싹싹싹. 자, 지금부터 에너지 선생님이 노래를 틀어주면은 신나게 빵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두드려서 넓게 넓게 펴주는 거예요. 자, 할 수 있나요? 자, 노래가 나올 때만 두드리고요. 노래가 안 나올 때는 그대로 멈춰라. 얼음! 그렇지. 얼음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자, 친구들 할 수 있죠? 준비! 자, 신나게 두드려주세요. 두드리기 시작! 이야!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이야! 어? 노래가 안 나올 때는 얼음! 그렇죠. 아우, 잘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신나게 야! 얼음! 어우, 좋았어. 아주 아주 잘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 빵을 다 만들었으니 <clears throat> 이제 피자에 들어갈 재료들을 한번 넣어봐야겠어. 자, 일단 치즈가 들어가겠죠. 피자에 치즈가 필수니까 넣어주고요. 자, 다음에는 또 피망도 넣고 양파도 넣고. 자, 다음은 그래, 소시지, 햄 넣어주고, 불고기를 좋아하는 친구도 있어요. 불고기도 넣어주고요. 자, 또 친구들이 넣고 싶은 재료도 한번 넣어볼 거예요. 어떤 재료가 있을까? 맛있는 재료가 뭐가 있을까? 아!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피자에 초콜릿을 넣는 친구들이 있어요. 초콜릿? 피자에 초콜릿을 넣어요? 자, 피자에 초콜릿을 넣으면 달아서 못 먹어요. 자, 초콜릿 말고 그래요, 맛있는 거를 다 넣었으면은 자, 이제 우리 친구들하고 피자를 한번 배달하러 가봐요.
자, 이렇게 손바닥으로 올려서, 그렇죠. 자, 잘 보면은 이 색깔 동그라미는 위, 앞이랑 뒤가 달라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들어가 있는 부분을 이렇게 손바닥으로 올려서 피자 배달 한번 해볼까요? 알겠죠? 자, 자리에서 일어나서 으이차. 자, 이렇게 피자를 들고 떨어지지 않게, 자, 천천히 배달하는 거예요. 자, 배달하다가 우리 친구들을 만나면은 이렇게 손으로 집어서 친구야 먹어봐, 냠냠냠, 이렇게 한 입씩 냠냠냠 냠냠냠 나눠 먹어보는 거야. 알겠죠? 자, 우리 한번 피자를 배달하러 가봅시다. 준비! 피자 배달 출발! 자, 오잉? 자, 우리 친구들 피자를 뛰면서 배달하면 넘어질 수 있으니까 천천히 걸어서 배달하는 거 조심해서 우리 천천히 걸어서 한번 배달해볼게요. 알겠죠? 자, 진짜로 출발! 호잇! 자, 피자 드세요. 자, 우리 친구들도 한 입 먹어봐. 피자 배달하러 가야지. 호잇!
머리부터 발까지 모조리 싹 다.
자, 손바닥으로 하는 것도 너무 쉬우니까 그래요. 이번에는 우리 머리에다 올려볼까? 자, 머리에 올려서도 천천히 한번 배달해봅시다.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갈아엎어주세요. 나비 하나 나지 않던 나의 가슴
안 돼!
제게 말해주세요.
자, 너 떨어지지 않게
내 맘을 그냥 두지 말아줘요.
빨리!
그 사랑이.
아, 좋았어. 우리 맛있는 피자 배달했으니 이제 또 다른 놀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자, 오! 그래요. 지금부터 자, 선생님 따라서 만세하고, 자, 한쪽 발로 만세하고, 자, 지금부터 팽이를 한번 돌려볼 건데요. 일단 연습부터 한번 해볼 거예요. 자, 하늘에 이렇게 반짝 들고 이렇게 선생님처럼 반짝반짝 하세요. 반짝반짝. 그렇지. 이렇게 선생님처럼 돌리듯이 반짝반짝 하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자, 이대로 바닥에 내려놓고 아까 반짝반짝 하듯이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자, 돌리면 이렇게 팽이처럼 후! 오! 자, 한 번 더 세게 휴! 우와! 진짜 팽이처럼 돌아간다! 자, 이렇게 팽이를 돌리면서 친구들이랑 누가 더 오래오래 팽이를 돌리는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누가 더 팽이를 잘 돌리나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자, 누가 누가 팽이를 잘 돌리나?
자, 갑니다. 빙글빙글. 오. 자, 우리 친구들이 잘 볼 수 있게 두 개로 한번 해볼게요. 후이! 와우! 자, 한 번 더. 후이!
Baby shark,
오!
mommy shark,
자, 어떤 색이 이기나 볼까요? 후이! 파란색, 주황색. 와, 둘 다 똑같아요. 한 번 더, 다시. 호이!
Grandma shark,
와, 재밌다. 와, 팽이 돌리기 너무너무 재밌다. 자, 이번에는 또 어떤 노래 할 거냐면요. 좋았어. 자, 이번에는요, 두 손으로 잡고 바닥에 자동차 바퀴처럼 한번 떼굴떼굴 굴려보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선생님처럼 바닥에 내려놓고 바닥에 붙이고 떼굴떼굴 굴려야 되는데, 우리 남자친구들은 또 이런 친구도 있어요. 에이! 어? 이렇게 던지면은 앞에 친구가 맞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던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던지면 친구들이 다칠 수도 있고 아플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날리는 게 아니라 바닥에 붙이고 이렇게 굴려야 돼. 알겠죠? 자, 이번에는 한번 굴려봅시다. 자, 자동차 바퀴 굴리기.
어떻게 준비? 어떻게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자, 여기서 한번 간다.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한 번 더. 우와, 잘 굴러간다.
번개 따라 찔찔짜짜라 야호! 반짝반짝 번개 따라 찔찔짜짜라 몽실몽실 구름 따라 두리두리 두리둥실 몽실몽실 구름 따라 두리두리 두리둥실 어떻게 준비?
안 돼! 자, 와, 엄청 잘 굴러간다. 잘했어요. 자, 우리 자동차 바퀴를 굴렸으면 이번 또 뭘 해볼까? 그렇죠. 우리 자동차 운전을 한번 해봐야죠. 자, 두 손으로 잡고. 자, 출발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 항상 뭐부터 해야 되죠? 안전벨트 찰칵 꼭 매야 됩니다. 자, 안전벨트 찰칵 매주세요. 자, 안전벨트 맸으니 이제 한번 출발해 볼 거예요. 자, 에너지쌤은 우리 친구들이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친구랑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 신호등이 돼서, 자, 노래가 나올 때는 초록불 신나게 랄라 빵빵 달려가고요. 노래가 안 나올 때는 삐빅 빨간불 그대로 멈춰라. 자, 이렇게 멈춰서 기다려야 돼요. 할 수 있죠? 자, 안 멈추고 빨간불인데 출발하는 친구들은 우리 선생님이 보고 있다가 자동차를 뺏어주세요. 말을 안 듣는 친구들은 자동차를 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다 준비가 됐으니 한번 출발해 볼게요. 준비! 한번 달려가 볼까? 달려 출발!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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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부릉! 알아! 자, 빨간불! 노래가 안 나올 때는 빨간불 멈춰야죠. 다시 출발! 부릉부릉 부릉부릉! 빨간불! 멈췄다가 다시 출발! 부릉부릉 부릉부릉! 어?